중년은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어느덧 지나온 세월에 대한 회고와 앞으로의 길을 고민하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맞이하면서 지금까지 잘 살았을까? 남은 시간은 어떻게 보낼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자녀는 성장하고 직장 생활은 안정기를 맞이하거나 변화의 시기를 겪으며 자신에 대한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전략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장과 균형을 이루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글에서는 중년의 삶을 한층 더 가치 있게 만드는 6가지 핵심 전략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전략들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세요. 인생이 더 나아지는 사람들의 6가지 핵심 전략. 중년의 삶을 위한 변화의 열쇠. 중년을 맞이한 많은 사람들은 어느 순간 자신이 지나온 길을 돌아보며 미래에 대한 고민을 시작합니다. 자녀들은 어느덧 성장하고 직장에서의 역할도 조금씩 바뀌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벌어야겠다, 더 멋진 직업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내면의 성숙과 삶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년의 삶에 대해 불안하거나 때때로 회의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중년은 새로운 도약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잘 알지 못하지만 그 결과가 어떤 방식으로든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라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인생을 더 나아지게 만들기 위한 전략들입니다. 이제 그 전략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자기인식의 확립. 나를 제대로 아는 것이 첫걸음. 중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자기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압박이나 기대에 맞춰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점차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게 됩니다. 나의 진짜 욕구와 꿈은 무엇인지, 내가 진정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지 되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 친구인 김진우 씨 48세는 중년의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중간 관리자로서 쉴 틈 없이 일하고 있었고, 가정에서는 자녀들의 교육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며 점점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좋아했다는 사실을 떠올리고 음악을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지금은 주말마다 음악 관련 모임에 참여하며 스트레스를 풀고 삶의 활력을 찾고 있다고 말합니다. 김진우 씨처럼 자기 인식을 확립하는 것이 중년의 삶을 변화시키는 첫걸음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명확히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2. 과거를 놓아주기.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기. 중년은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과거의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잘못된 선택이나 실수, 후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것들을 계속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놓아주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면 현재와 미래의 기회가 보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박지연 씨 50세는 20대에 결혼을 빨리 한 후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직장 생활에 많은 차질을 빚었습니다. 늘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왔지만 중년을 맞이하면서 자신이 그동안 무언가 놓친 것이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꿈꾸었던 커리어를 추구하지 못한 것을 큰 아쉬움으로 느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이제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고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요즘은 늦게나마 직장 내 교육을 받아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쉬움은 이제 그녀의 발걸음을 늦추지 않게 되었죠. 과거의 자신을 인정하고 놓아주는 것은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3. 건강한 습관 만들기. 신체와 정신의 균형 잡기. 중년이 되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더 이상 예전처럼 잘 회복되지 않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때서야 깨닫게 되죠. 그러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운동이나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도 챙겨야 합니다. 신체와 정신의 균형이 맞아야 진정한 건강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정지훈 씨 45세는 건강 문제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며 운동은커녕 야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건강을 위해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산책을 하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며 식습관을 점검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체중도 줄이고 에너지가 넘치게 되었으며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다이어트나 운동이 아니라 꾸준히 자신을 챙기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은 중년의 삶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할 중요한 전략입니다. 4. 재정적 안정성 확보. 미래를 위한 계획 세우기. 중년이 되면 재정적 안정성에 대한 고민도 많아집니다.
자녀 교육, 노후 준비, 그리고 갑자기 닥칠 수 있는 예기치 않은 상황들에 대비하려면 이제부터 재정적 계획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김수정 씨 52세는 직장에서의 정년퇴직을 앞두고 매우 불안해했습니다. 자녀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독립하고 있었지만 그녀는 노후를 위한 준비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녀는 재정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적립식 저축, 보험, 투자 등 여러 가지 방법을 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이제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며 퇴직 후에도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년 이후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순간이었죠. 재정적 준비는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이자 중년의 안정적인 삶을 위한 핵심 전략입니다. 5. 사회적 연결망 확장. 관계의 가치를 재발견하기. 많은 사람들이 일과 가정에 집중하면서 친구나 지인들과의 관계를 점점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년이 되면 사람들은 점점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친구나 사회적 네트워크가 중요해지는 이유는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는 것 이상으로 인생의 여러 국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은정 씨 47세는 직장에서의 역할이 많아지고 가정에서도 부담이 커지면서 점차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동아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고 그 경험이 그녀에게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현재 이은정 씨는 직장에서의 문제 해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러 네트워크를 형성했고 여가 시간도 더욱 풍요롭게 즐기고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망을 확장하는 것은 중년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6. 자기 성장의 지속. 끊임없는 배움과 도전. 마지막으로 중년의 삶에서 중요한 점은 끊임없이 배움을 추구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많아서 배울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더 넓은 시각과 경험을 바탕으로 배우는 즐거움이 커집니다. 유진호 씨 55세는 직장에서의 안정된 위치에 있지만 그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평소에 관심 있던 디지털 마케팅을 배우기 위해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차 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으며 지금은 프리랜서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진호 씨는 자신에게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배움과 도전은 중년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중년의 삶을 향상시키는 6가지 전략. 전문가 칼럼.
중년의 삶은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것처럼 두 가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한쪽은 지나온 시간에 대한 회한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쪽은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 시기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칼럼에서는 여러분이 중년의 삶을 보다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조언을 드리려 합니다. 중년의 삶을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데 중요한 6가지 전략을 다시 한번 짚어보며 각 전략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략들이 실천에 옮겨졌을 때 당신의 삶은 분명히 더 나아질 것입니다. 1. 자기인식의 확립. 나를 알면 인생이 달라진다. 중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직장 내에서 혹은 가정 내에서 맡은 역할이 많아질수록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죠. 우리가 대부분 겪는 일이지만 자주 잊어버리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삶의 첫 번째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인식을 확립하는 것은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는 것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 어떤 상황에서 나의 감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나의 진정성이 반영되는지를 알아차리는 과정입니다. 이는 단순히 일상적인 행동에서 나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기 인식은 내가 직면하는 문제를 해결할 때 더 명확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예를 들어 자녀 교육에 많은 신경을 쏟고 있는 부모라면 자신이 자녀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자녀가 자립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고 계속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어 살다 보면 결국 번아웃을 겪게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삶의 방식을 찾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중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2. 과거를 놓아주기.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 과거는 지나갔다. 중요한 건 지금 그리고 앞으로다. 이 말이 잘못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 중년을 맞이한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전략 중 하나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실수나 아쉬움에 사로잡히면 현재와 미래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때 그 선택을 했어야 했는데라는 후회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실제로 많은 중년층이 과거의 실패나 후회로 인해 현재의 삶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거의 경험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경험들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음을 인정하고 그것을 발전의 밑거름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나 실수는 학습의 기회일 뿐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그것에 매달리면 삶의 에너지가 소모될 뿐입니다. 과거의 아쉬움과 미련을 내려놓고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성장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력 전환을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나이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 늦은 걸까? 라는 질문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3. 건강한 습관 만들기. 몸과 마음의 균형 찾기. 중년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건강입니다. 체력과 정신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중년의 사람들은 몸이 예전처럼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체감하면서 점차 건강에 신경을 쓰게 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함께 관리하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결국 어느 한쪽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운동, 식단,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등 모든 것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씩이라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거나 일주일에 3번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신체와 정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휴식과 취미 생활도 중요합니다. 일이나 가사에 치여 자신을 돌보지 못한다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결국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작은 기쁨을 놓치고 살아가지만 작은 즐거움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독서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 혹은 친구와의 대화가 정신적 휴식이 됩니다. 4. 재정적 안정성 확보. 미래를 위한 계획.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인 불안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녀 교육비, 노후 준비, 그리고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비해야 하므로 재정적인 안정성 확보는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불안하기만 하고 아무런 계획 없이 살다 보면 어느새 모든 것이 뒤처지게 됩니다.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실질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정 계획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의 생활을 위한 저축과 투자, 건강보험이나 노후 준비를 위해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자산을 어떻게 관리할지, 불필요한 지출을 어떻게 줄일지에 대해서도 세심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김수정 씨는 퇴직 후를 대비해 10년 전부터 꾸준히 적립식 저축을 시작했고, 이를 통해 어느 정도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실천해 나가자는 마음으로 시작했고, 그 결과 지금은 퇴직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5. 사회적 연결망 확장. 사람과의 관계 재정립. 중년이 되면 친구나 사회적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직장이나 가정에 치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관계가 줄어들고 결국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게 되죠. 그러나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이기에 사람들과의 연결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사회적 관계망을 확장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간단합니다. 바로 작은 모임이라도 꾸준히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을 만들 수 있고 때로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를 만나거나 동호회 혹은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적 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고 자신만의 관점을 확장해 보세요. 이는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6. 자기 성장의 지속. 끊임없는 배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많은 사람들이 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진리입니다. 중년이 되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면 안 됩니다. 사실 중년에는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배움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배움은 단지 직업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개인적인 성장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를 배우는 것도 좋고 자신이 평소에 관심 있었던 분야에 대해 공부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배우는 과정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정유진 씨는 50대 중반에 커리어 전환을 결심하고 IT 분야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았지만 배우고 성장하는 즐거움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직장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결론. 중년은 단순한 인생의 중간 지점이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도약을 위한 기회이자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재설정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과거의 아쉬움과 불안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맞는 삶의 방식을 찾는 것입니다.
이 글에서 소개한 6가지 전략은 중년을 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기로 만드는 핵심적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로 자기인식을 확립함으로써 자신이 원하는 삶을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거를 놓아주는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새로운 기회를 향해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습관을 만들기 위해 신체적, 정신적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하며, 네 번째로 재정적 안정성 확보는 미래를 대비하는 중요한 준비 과정입니다. 또한 사회적 연결망을 확장하는 것은 우리가 겪는 고립감을 줄이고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통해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자기성장을 추구하는 것은 나이에 관계없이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전략들은 중년을 단순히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재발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전략들을 실천에 옮기면 중년은 그 자체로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를 통해 더 나은 삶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